여기에 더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극적인 선, 즉 구제를 베풀라고 하셨습니다. 레위기 23장 22절 말씀 보니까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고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누구에게요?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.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. 일반적으로 감사는 여러분이 감사 언제 합니까? 누가 나한테 호의를 베풀 때 아유 감사합니다. 누가 나한테 뭘 줄 때 아유 감사합니다. 감사는 어떤 사람이 나에게 호의를 베풀 때 수동적으로 반응해서 감사를 표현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선민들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와 복을 받았기에 능동적, 적극적 감사로 이웃을 섬기고 구제해야 됩니다.